12번째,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. 성질이 좋다, 나쁘다? 성질이 좋더라. 성질이 좋겠죠. 네. 자, 그러면 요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. A 집합과 A 여집합을 합집합하면 어떻게 될까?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볼게요. 일반적인 벤 다이어그램은 요런 모양이야. A하고, 아이고, 이거 전체 집합. A 집합과 B 집합이 있으면 A 합집합, A 여집합. A 여집합은 A 빼고 전부 다. 거기다 A를 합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A에서 A 외에 전부 다를 합치니까 전체 집합에 다 색칠이 되죠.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 집합과 같다. 어렵지 않죠? 자, 그 다음에 요건 앞에서 한번 얘기를 했어요. A 교집합 B, A 차집합 B는 A 교집합 B 여집합이라고 쓸 수 있다는 거. 그럼 이걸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? A 차집합 A 교집합 B. 우리가 차집합을 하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. A하고 B의 공통 부분을 뺀 것과 차집합한 것과 똑같다 이거야. 그래서 A 차집합 A 교집합 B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, 또는 A 합집합 B에서 A 합집합 B에서 A 합집합 B에서 B를 차집합한 것도 마찬가지로. 그 다음 이거는 어우 뭐예요 할 수 있는데 얘를 또 바꿔볼게요. 이렇게 B 여집합 교집합 A 여집합의 여집합이니까 A. 자, 교집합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B 여집합 교집합 A는 A 교집합 B 여집합이랑 같아요. 그러니까 위의 식이랑 같지. 자, 그 다음에 여집합 성질 다시 계속 또 볼게요. 자, A 교집합 A 여집합은 어떻게 된다? 공집합. 공통된 게 하나도 없으니까. 공집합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. 반대로 전체 집합의 여집합은 공집합. 오, 그쵸? 전체 빼고 다 하니까 전체 빼고 다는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. 그럼 공집합인 거지. 아무것도 없는 것의 반대는 전부 다. 이런 뜻이겠지. 여집합의 여집합은 A 된다는 거. A 차집합 A가, U, 전체 집합 차집합 A가 A 여집합이라는 거. 그쵸? 전체 집합에서 B를 차집합하면 B 여집합.
B 여집합. B 여집합은 B 빼고 전부 다니까 전체 집합에서 B를 차집합한 것과 똑같다. 그래서 이렇게 성질들을 한번 벤 다이어그램이랑 그 다음에 교집합과 합집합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한번 좀 표현해 봤어요. 자, 그 다음 밑에 보면 B 집합이 A 집합의 부분집합일 때와 같은 표현은 뭐냐? 지금 이 1번 표현이 무슨 표현이었냐면은 우리가 앞에서 부분집합할 때 배웠죠. B 집합이 A 집합의 부분집합입니다. 그 다음에 A 교집합 B를 하면은 어떻게 되겠다? B가 A에 포함되는 거니까 공통인 부분은 B밖에 없죠. 그래서 B. 다음 B 차집합 A를 하면 B에서 A에 포함된 거, B에서 A에 포함된 건 전부 다죠. 차집합 하니까 선생님 여기 부분도 빼니까 뭐 음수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. 음수되는 게 아니라 공통인 부분만 빼는 거니까 여기가 다 빠지는 거야. B 부분이 다 빠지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된다? 공집합이라고 쓰면 돼요. 공집합. 그 다음에 A 여집합을 구해보면 이 부분이 색칠이 되죠. 그 다음에 B 여집합을 색칠 칠해보면은 이 부분이 색칠이 돼요. 여집합을 비교해보면은 B가 더 크다는 거지. 왜? B가 A에 포함됐었으니까 반대를 보면은 B가 더 크겠지. 여집합은 B가 더 크다. 알겠죠? 벤 다이어그램으로 충분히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 두 번째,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다. 그 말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. 그럼 A 차집합 B를 해도 그냥 A. 왜? 공통된 게 없으니까. 반대로 B 차집합 A를 해도 B. 왜? 공통된 게 없으니까. A는 B에 포함되는 게 아니라 B 여집합, B가 아닌 곳에 포함됩니다. 라고 얘기를 하면 맞죠? B 여집합이 여기니까 여기 이 빨간색 부분에 A가 포함이 되니까 그 다음 반대로 B가 A 여집합에 포함됩니다. A 여집합 색깔 칠해보면 이렇게 되죠. 어때요? B가 A 여집합에 포함되죠? 그래서 이렇게 성질들을 이해할 때는 항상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4번 A 합집합 A 여집합은 전체 집합, A 교집합 A 여집합은 공통된 게 없을 거니까 공집합.
공집합의 여집합은 전체집합. 전체집합의 여집합은 공집합. A 여집합의 여집합은 A. 전체 집합에서 A를 차집합하면 A 여집합. 전체에서 A를 다 빼버렸으니까 A가 아닌 것들이 남아있겠지. 그쵸? 자, 그 다음 A 차집합 B는 어떻게 했죠? A 교집합 B 여집합, B 여집합. 이거는 A 차집합 A 교집합 B랑 같았지. A 교집합 B. 또는 A 합집합 B에서 B를 차집합한 것과 같다. 이렇게. A 합집합 B에서 B를 다 빼버리면 여기만 남지. 그쵸? 자, 그 다음에 B 여집합 차집합 A 여집합과 같더라. 왜냐? 얘를 또 교집합으로 바꿔보면 B 여집합 교집합 A 여집합의 여집합. A 여집합의 여집합은 A니까 A 교집합 B 여집합이라고 쓸 수 있지. 똑같죠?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. 자, 17번. B가 A의 부분집합일 때 항상 옳은 것을 찾으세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벤 다이어그램을 딱 그리는 거지. 이렇게. B가 A에 포함돼야 되니까. 이렇게. 자, A 교집합 B는 B. 맞죠? 이건 맞고, A 합집합 B는 B가 아니라 A. A가 더 크니까. A 차집합 B는 공집합 아니죠? 이 부분이 남죠? 틀렸어요, 이거는. 이거 틀렸고. A 여집합 합집합 B. A 여집합은 여기지. 지워졌다. A 여집합은 이 부분인데 거기다가 B를 합집합한다고 해서 전체 집합 되는 게 아니죠. 이 부분이 포함이 안 돼 있어. 그쵸? 틀렸어. B 여집합 B, A 여집합에 포함이 됩니까? 자, B 여집합은 여기죠. B 여집합은 여기고 A 여집합은 안 보인다. A 여집합은 여기에요. 파란색 부분이 이 핑크색 부분에 다 포함되지 않죠?
네.
그래서 5번도 틀렸어. 이렇게 써야 되지. 이렇게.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1번이라는 거.